Na, na jakikolwiek atak na
너무, 너무 피로해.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짐은 안 왔습니다.
와, 비 왔구나. 비 왔어.
민주는 어제 양말을 빨아서 말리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안 마르지?
어. 음. 수화물이 어떻게 됐죠?
지금 수화물이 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굉장히 놀랬으나 민주가 생각보다 침착해가지고 무탈하게 왔습니다.
수화물이 오지 않았는데 저희가 보험을 들어놨는데 다행히 불행히 오늘은 폴란드는 일요일이 거래하지 않는 일요일이라고 법적으로 지정되어 있는 게 있어서 거래를 할 수가 없습니다. 필요한 거는 둘 다 오십만 원 선 안에 살 수가 있어서 기뻐했는데 연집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제 로션도 못 바르고 속옷하고 양말 빨고 드라이기에 말려서 입고 한 두 시쯤 잤습니다. 그죠?
근데 둘 다 그냥 떡실신했습니다.
몇 시간 잔 거지?
한 네 시간?
음.
근데 그래야지 시차가 맞긴 한 게, 그래야지 시차가, 지금 근데 좀 시차 맞는 느낌이야 벌써.
음. 그리고
어, 조금은 되게 잘 나오는.
실제로 잘 나오더라.
음.
연착이 많이 됐어요.
뭐 회사 있는 것 같아.
불행히도 뭐 생필품을 사러 나갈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오늘은 거래가 없는 일요일이에요.
거래가 없습니다.
<laughs> 저희 배낭에는 다행히 칫솔이 들어있었고 책, 게임기, 그리고 어제 연착돼서 공항에서 보험금으로 식음료를 살 수 있는 걸로 비상식량이 좀 다행히 있었고 옷은 얇습니다, 일단.
강제로 단벌 신사 행입니다.
여기가
맞는 것 같지?
응. 트리트먼트도 없어. 어? 막 살자. 간만에. 짐을 되게 열심히 나이가 들어서 많이 챙겨왔거든요.
음.
막 쾌적하게 살라고 막 그랬는데 막상 다, 다 뺏기고 <laughs> 다 잃어버리다 보니까 그래 막 살자.
짐이 안 옴. 막 살아보겠습니다.
세수도 안 했어요 저희. 간만에 세수 안 하고 이렇게 나오니까 흥분되고 클럽 가는 거보다 이런 게 백 배 흥분되고.
어디 가서 커피 한잔 할까?
응.
그냥 지금 얼굴에 로션 발라도 되는 거 아니야?
응. 어, 돼. 그냥 그러자.
그지?
어, 어디 가서.
선크림도 그렇고.
응. 손만 닦고.
어. 지금은 쇼핑몰에 갔다가 일요일날 전부 닫아서 속옷이랑 살 수 있는 곳을 알아보러 가고 있습니다. 비가 조금 옵니다. 약간의 비가 오고 있습니다. 김민주 씨, 한마디 하시죠.
걸을 때는 안 피곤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진짜 옛날에 그 모습이 상상이 너무 잘 돼서 제가 모르지만
우회전하자.
시간 좋다.
오늘은 벌써 셋째 날입니다. 오늘은 정처 없이 걸어보겠습니다. 어,
너무나 있어요.
오늘은 어떤 분을 안 만나고 저희끼리 돌아다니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지금은 강 주변에 와 있습니다. 보이시는 거는 바벨성입니다. 새소리가 듣기 좋네.
진짜.
안녕하세요.
여긴 언, 어딥니까?
뭐라고 하셨죠? 여기가?
자크르 보백.
자크르보벨에서 수영하고 오는 길입니다.
한 시간 사- 한, 한숨 때리시지 않으셨어요? <laughs> 한 시간 거의 한 시간 주무신 것 같은데.
이제, 이제, 이제 시차 적응이 조금 됐다고 볼 수 있어요. 이제 아, 너무, 너무 피로해. 고단해.
어제 무슨 일이 있으셨던 거죠?
술을 어떻게 생각하시죠?
술은 가까이 하면 멀리 하고 멀리 하면 가까이 하라.
<laughs> 그게 무슨 소리죠? <laughs> 사, 어제 술 안 취해서 오셨잖아요. 최, 그 어떻게 그렇게 자제력을 발휘하셨죠?
어. 아, 일단 나 근데 외국에서는 조심해야지.
파리였으면은 진짜 아침에 일어나서 내가 이 사람을 믿고 어떻게 살아가나 <laughs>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막막하고 그랬는데 어제는 아주 듬직하고 하나도 안 취해서 오셨죠? 맥주 한 병 그거 먹고 싶었는데도 못 먹었죠?
응.
어지럽다고 막 죽 때리고 이래서.
응.
<laughs> 우리 그림자 찍었어. 와, 여기 좋다 진짜.
응.
성민이는 그림도 그렸는데 그림 이따 보여주세요.
응. 응.
그림을 동-, 동영상 편집 때 써먹어야겠다 자기야.
<clears throat> 여기는 일 차선이 거의 항상 비어져 있네.
음. 삼 차선도 있어.
음.
저희는 처음으로 렌트를 했습니다. 그거를 폴란드에서 하게 됐네요.
자코파네에 가고 있습니다. 신기한 기분입니다.
진짜.
여긴 어디야?
저희 처음 렌트를 해보는데요. 차가 많, 많아요. 와, 외곽으로 나왔다.
신기하다, 그지?
어.
자기도 아침에 미열이 났어?
살짝? 근데 피곤하면 원래 그러잖아.
응. 피곤하지, 아무래도.
막 뭐, 막 운동 과도하게 한 다음날 뭐 그런 날 약간 그러잖아.
어. 나 마, 많이 걷기도 많이 걸었어.
어제 우리 삼만 보 걸었잖아. 원래는 겨울에도 이런 거 하루 쉬잖아, 아예. 여기다.
룸투어, 룸투어 할게요.
네.
성민이 여기 어디죠?
몰라. 여기 어디야?
여기는 오래된 스키, 스키 앤 스파 숙소예요. 오래됐는데 관리가 잘 됐어요.
관리가 엄청 잘 된 것 같아.
응.
나무 같은 게 엄청 오래된 것 같은데 깨끗해. 어려울 텐데. 아, 여기서 진짜 그냥 책 읽고 쉬고 그러면 좋겠는데?
어, 그런 데인 것 같아. 뭘, 동네 진짜 산책하고.
오자마자 이제 쉬면 된다 그랬잖아, 직원이.
맞아. 뷰가 조금 아쉽지만,
조금 아쉬워. 그 산맥이 보여야 돼.
이런,
룸투어, 룸, 룸 좀 소개시켜 주시죠.
소똥 냄새가 조금 나긴 하는데,
양똥이야. 여기 보니까 양이 저거네.
나무가 아주 관리가 잘 된 게 보기 좋습니다.
진짜 어떻게 이렇게 관리 잘했지?
밖에는 이러고요. 아, 예쁜데. 뷰는 예쁜데 주차장 뷰예요. 근데 이제 저쪽으로 동네 산책을 나가면은 아주 좋을 것 같아. 밀착 취재. 네. 와, 문도 정말 예쁘다.
약간 빅슬립 같은 데서 본 것 같은데?
오, 진짜로. <laughs>
들어가, 추워.
우와, 이거.
<laughs>
I ten Śląsk.
해봐.
Na, na jakikolwiek atak na powiedzieć jasno.
클래식 들어봐.
Wykorzystany w, w tej przestrzeni.
원래 이 채널인데
Wspomniał Pan o luksusowym salonie mebli.
지금 듣는 시간이 아닌가 봐.
Zastanawiam się, czy luksus.
어제 와인도 반병만 먹고 잤지?
어.
너 너무 멋지다. 씻고 나오니까 딱 책상에서 그림 그리고 있고.
절제할 줄 아는 사람.
여기 딱 네가 좋아하는 데잖아.
맑으면 되게 좋았겠다.
어, 진짜. 천국이었겠다, 천국. 성민아, 너 정말 좋아하는 상점 없는 <laughs> 산속이다.
어.
어때?
우와.
좋아?
자유로워.
자유로워? 상점에 안 들어가도 돼서?
응.
국민여러분만 우리 패딩을 입고 있어. 정신 차림을 보고 있어.
저는 감기에 걸려서요.
음,
아파요.
아이고, 딱. 너 오늘 뭐 들어갈래 그냥?
아니, 조금만 놀다 들어가야지. 왜 놀긴 놀아야지. 어제도 쉬어가지고. 어제는 진짜 못 다니겠더라고. 차 타고 오는데도 힘들었어.
오늘도 쉬어도 돼. 그냥 숙소에서 사우나나, 어, 여기 여행 컨셉이 사우 쉬는 거야.
자기가 나오자서 나왔는데 왜 내가 나오자서 나온 것처럼 잔소리야.
너 이 새끼,
자기가 나오자며.
이놈의 새끼.
아픈 애한테 나오자고 했으면 뭐 어떡하라고. 차 조심해. 와가.
자기야, 여긴 참 기억에 많이 남겠다.
응. 진짜. 신기해가지고.
자극적이야.
<laughs> 그래?
<laughs> 도시 여행만 하다가 이게 더 자극적이야.
어. 아, 그렇지.
도시는 솔직히 이제 자극적이진 않잖아.
맞아. 많았어.
오, 엄청 많네?
우와.
불이 났어.
와, 진짜 불났다.
Two kebab box, one baklava.
흥, 흥, 흥. 너 뽀얘졌다.
그런 거 같아.
너 얼굴이 노래졌던 게 좀 뽀얘졌어.
어.
완전 노랗더라고.
더 조심해. 우리 여기 차랑 같이 가야 돼. 여기가 저희가 가는 숙소 가는 길인데요. 지금 공사 중이어서 도로가 굉장히 좁습니다. 이런 동네입니다. 도로가 차 온다. 다시 고. 악!
조심해.
이쪽.